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챗GPT로 나만의 이미지 영상 만들기 첫 번째 시간 챗GPT와 MS 코파일럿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고요. 챗GPT와 MS 코파일럿을 이용해서 간단한 이미지를 그릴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챗GPT로 이미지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크롬에서 크롬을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시고 크롬이 열리셨죠? 그럼 여기서 저희가 챗GPT를 검색창에 쓰시고, 저는 여기 제가 검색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챗GPT 여기 보이시죠? 챗GPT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챗GPT 쓰시고 검색을 해주시면 아래쪽에 여기 챗GPT 바로가기 오픈 AI라고 써져 있는 이 사이트가 있어요. 요리로 바로 들어가시면 챗GPT로 가실 수 있는데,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돌아가는 시간이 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 열릴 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될 겁니다. 조금 기다려 주시면은 챗GPT가 열리실 겁니다. <laughs> 좀 기다려야 열릴 건가 보네요. 아, 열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제가 여기서부터 제가 이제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 로그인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로그인을 클릭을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물어봅니다. 자, 이메일 주소가 있으신가요? 물어보시는데 우리 여기 챗GPT에는 계정이 없으세요. 개중에 챗GPT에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계정 넣고 비밀번호 넣고 로그인 해주시면 되고요. 자, 보통 챗GPT에는 회원가입을 저 같은 경우에 회원가입하지 마시고 구글로 계속하기 이걸로 하겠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구글로 계속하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계정이 지금 이게 원래 제가 쓰던 원래 계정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보통 이렇게 계정이 나오실 수도 물론 있지만 내 컴퓨터라면은 보통은 내 거 아니면 다른 계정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여러분들 이제 계정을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계정을 써주시고 내 계정을 이렇게 써주시고 다 쓰셨으면은 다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 나오시죠. 그럼 비밀번호는 아까 쓰셨던 계정의 비밀번호가 있으실 거잖아요. 그 비밀번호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다음을 눌러주시면 로그인이 되세요. 이렇게 로그인이 되세요. 그러면 여기 로그인이 되셨고 여기 밑에도 로그인이 되셨죠? 이렇게. 그러면 챗GPT에다가 여러분 저희가 보통 뭐 일상적으로 물어보는 것들, 예를 들어서 뭐 토마토 파스타 레시피 좀 알려주세요 라든지 스페인에 여행을 하고 싶어요, 추천 도시를 알려주세요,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당뇨에 좋은 음식을 알려주세요, 당뇨에 좋은 음식을 알려주시고 뭐 3일치 식단을 뭐 짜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보통 쓰는데, 오늘은 저희가 저희 전체적인 지금 이 챕터가 과정이 이미지하고 영상 만들기 반이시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미지와 영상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GPT에다가 그림을 요걸 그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귀여운 소녀와 강아지가 꽃이 가득 피어있는 공원에서 즐겁게 놀고 있는 장면을 그려주세요. 단 말이죠. 자, 그럼 요건 제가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시라고 크게 메모장에 써드린 거고요. 요거를 여기 프롬프트 창에다 이렇게 쓰시는 거죠. 프롬프트 창에다 다 썼다. 그러시면 요거 명령 수행 엔터 누르셔도 되고, 보내기처럼 생긴 단추 있으시죠? 이 단추 눌러주셔도 되고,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열심히 그림을 그려줍니다. 여러분 이거 챗GPT에 들어오자마자 제가 바로 그림을 그렸잖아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림을 하루에 3장 정도밖에 안 그려주세요. 그래서 그림을 제가 뭐 10장 그리고 싶다고 10장을 그릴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저희가 쓰는 게 무료 버전이잖아요. 그래서 무료 버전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유념을 해주시고, 만약에 그림을 그려야 된다 그러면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림을 그려주세요. 그런 게 제가 봤을 땐 퀄리티가 조금 더 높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을 그려달라고 해주시고, 이 장면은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데? 만약에 그러시잖아요. 그러면 프롬프트를 블럭을 잡으시고, 자, 오른쪽 단추 눌러서 복사하시고 밑에 프롬프트 창에다가 클릭하셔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은, 잘 안 됐나 보네요. 잠시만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하셔도 돼요. 밑에다 딱 클릭해가지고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시던지 아니면 컨트롤 V 하셔도 붙거든요. 요렇게 하고 보내기를 다시 눌러주시면 그림을 다시 그려주십니다. 지금 보면 예, 소녀랑 강아지랑 꽃이 피어있는 동산에서 공원에서 놀고 있는 그림이 나오셨죠? 네, 이런 식으로 챗GPT가 간단한 그림은 그려줍니다. 자, 그러면 그림 그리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 그림 요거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하얀 모래사장에 걸린 해먹에 누워있는 여자를 그려주세요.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와 멋진 리조트가 있어요. 실사에 가깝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럼 이렇게 블럭을 잡고 이렇게 해서 제가 썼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타이핑을 해주시면 돼요. 요건 여러분들 제가 잘 보이라고 메모장에다가 폰트 크게 해서 글씨를 제가 써드린 거고, 저는 또 쓰기 싫어서 <laughs> 컨트롤 C 복사해서 여기다 붙인 거예요. 자, 글씨를 다 쓰셨어요. 하얀 모래사장에 걸린 해먹에 누워있는 여자를 그려주세요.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와 멋진 리조트가 있어요. 실사에 가깝게 그려주세요. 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프롬프트를 작성하실 때는 좀 자세하게, 세세하게 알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도 그냥 전 여자라 그랬는데 뭐 소녀랄지 아니면은 뭐 여인이랄지 아니면은 뭐 여자아이와 엄마랄지 아니면은 남자아이와 엄마랄지 뭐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그려주시고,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와 멋진 리조트가 있다 그랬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가 있고 뭐 모래사장에는 뭐 조개들이 있어요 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디테일하게 써주시면은 그림을 조금 더 예쁘게 그려주십니다. 그럼 여기 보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살짝 이렇게 내려보시면 여기 프롬프트가 들어갔고요. 여기 지금 열심히 열심히 그림을 이렇게 동글동글 돌아가면서 그려주고 있잖아요. 네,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어우, 멋있네요. 자, 해먹에 누워있는 여자, 이 파도가 일렁이는 뭐 바다, 여기는 뭐라 그랬죠? 멋진 리조트. 예, 아우, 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 아시겠지만 이 친구는 그림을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하얀 모래사장의 해먹에 누워있는 여자의 모습입니다. 바다와 리조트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이네요. 마음에 드시나요? 이렇게 나오셨죠? 마음에 드신다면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미 한 장 그렸죠? 두 장이죠? 마지막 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그림보다 조금 구도가 다른 그림이 필요한데, 만약에 그러시면은 프롬프트는 그냥 그대로 둘 거고 이렇게 블럭 잡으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여기다가 요 블럭 잡은 데 안에다가 마우스 집어넣으시고 마우스 오른쪽 단축 클릭하시면 복사 나오세요. 복사 클릭하시고 밑에 프롬프트 창에다가 다시 마우스 우클릭하셔서 붙여넣기 보이시죠? 붙여넣기 누르시면 들어오는데, 자, 여기에 하얀 모래사장에 걸린 해먹에 누워있는 여자를 그려주세요 그랬거든요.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와 멋진 리조트가 있어요. 자, 파도가 일렁이는 수평선에 좀 수정을 하는 거죠. 수평선에 노을이 지고 있고 지고 있고 멋진 별장이 있어요. 해볼까요? 뭐 별장이나 리조트나 별다른 거 없이 좀 비슷하게 그려주는데 별장이 멋진 발코니가 있는 별장이 있어요. 이렇게 바꿨습니다. 위에 거랑 바뀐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갖고 보내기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열심히 또 그리고 있겠죠? 자, 여기 오, 자, 얘랑 그림이 조금 바뀌었죠, 여러분. 비슷한데 노을이 조금 더 부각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고 멋진 발코니는 별장. 그래서 여기 해먹에 누워있는 여자 있으시죠? 이런 식으로 그려주십니다. 자, 그래서 요걸 한번 더 예쁘게 그려주세요 해서 제가 복사해서 그려보겠습니다. 그려보라고 할게요. 한 장 더 그려주네요. 오. 자, 보통 3장, 4장 그려주면 오늘은 그만 그려요. 이미 다 찼어요. 이렇게 나오시거든요. 예, 이것도 있고 이건 해먹이 굉장히 예쁘네요. 얘하고 얘하고 비슷비슷한 거 아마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요 그림 마음에 듭니다. 그러실 땐 그림 위에다가 마우스 올려놓으시면 여기 다운로드 단추 보이시죠? 얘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십니다. 자, 두 번째 해먹에 누워있는 여자 그림, 저 요 그림 마음에 들거든요. 자, 그림 위에다 마우스 올려놓으시면 다운로드 단추 클릭해 주시면 다운로드가 이렇게 되셨어요. 이 그림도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다운로드 단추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마지막 그림 요 그림 마음에 들어서 자, 여기다 놓고 여기 다운로드 클릭하시면 다운로드가 되셨다고 이렇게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챗GPT에다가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달라고 요청을 하고 챗GPT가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림 그린 거 마음에 드시면 요 다운로드 단추 눌러서 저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챗GPT에 간단하게 그림을 그리시는 기능이시고요. 이번에는 다시 제가 크롬 열어서 코파일럿으로 가볼게요. 코파일럿을 쓰시면은 코파일럿이라고 쓰시잖아요. 그러면 여기 MS 코파일럿, 아니, 여기 아니고 여기 있다. 그럼 요겁니다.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해가지고 MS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이라고 있으실 거예요. 사이트가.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 로그인이라고 있으실 거예요. 로그인 보이시죠? 로그인을 딱 눌러주시면 여기 제가 지금 자, 다시요. 여기 로그인 눌러주시면 여기 요 그림 보이시죠? 요 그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로그인으로 들어가세요. 그래서 계정이 없으신가요? 계정을 만드세요 나오시잖아요. 우리 이제 계정이 없다고 생각하고 계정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전 계정이 두 개나 있는데 하나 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계정을 만드세요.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게 자세한 정보란 걸 먼저 클릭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얘를 클릭을 하시고 위에 뒤로 다 읽어보셔도 되는데 뒤로 보이시죠? 그래야 이게 넘어가져요. 여기도 자세한 정보 보이시죠? 클릭하시고 뭐 다 읽어보셔도 되고 여기 뒤로. 그러면 두 개 다 체크가 되셨죠? 동의. 계정을 넣어주시면 되고 저는 조금 아까 서브 계정 요거로 이제 만들 거예요. Gmail로만 만들 수 있느냐? 아닙니다. 네이버로도 가능하세요. 근데 저는 같은 계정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냥 Gmail, 이거저거 외우시기 너무 복잡하시니까 저는 챗GPT도 그렇고 코파일럿도 그렇고 그 다음에 MS 디자이너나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가입해야 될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다 로그인해야 될 것들은 그냥 될 수 있으면 Gmail 하나로 통일해서 가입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여러분들이 Gmail 이거 하나만 외워주시면 비밀번호도 마찬가지고 하나만 외워주시면 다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쓰셨으면 다음 할게요. 그러면 비밀번호 넣으라고 나오겠죠. 그러면 저 Gmail 쓰시는 계정에 암호를 써주시고 입력을 해주시고 다음 누르겠습니다. 요거 나오세요. 여러분 요런 거 나오시면은 내 거면은 저장하셔도 되지만 이게 내가 쓰는 컴퓨터가 아니다 그러시면 저장하지 않음 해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리고 대한민국 생년월일 잠깐만 가리고 쓸게요. 여러분 생년월일 써주시고요. 개인정보니까 생년월일을 써주시고 밑에 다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세요. 전자메일에 가서 확인하라고 나오시거든요. 이 전자메일을 들어가셔야 된다는 게 조금 이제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Gmail로 가셔가지고 Gmail 있잖아요. Gmail로 가셔가지고 구글에 전 지금 로그인이 돼 있는 상태거든요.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계정팀이라 그래서 전자주소 확인이 있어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숫자가 6자리가 오세요. 얘를 요 블럭 잡으셔서 컨트롤 C 복사 하신 다음에 앞쪽에 보시면 코드 탭이 있어요. 우리 아까 이쪽에서 여기로 넘어오신 거잖아요. 코드 쪽으로 갈게요. 여기 코드 입력에다가 컨트롤 V에서 붙여주시고 요거는 뭐 클릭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동의하고 계정 만들기에 클릭을 할게요. 혹시 이런 거 나오실 수 있어요. 그럼 퍼즐 풀기 하신 다음에 이제 위치를 맞춰 주셔야 돼요. 이거 좀 어려워하시던데, 자, 손가락에 맞춰서 이 오리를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요쪽 그 왼쪽 아래쪽 오른쪽 아래쪽으로 돼 있으시잖아요. 대각선 쪽 이렇게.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돌리셔서 여기 나오실 수도 있고 안 나오실 수도 있고, 계속 틀리면 계속 어려워지시니까 한 번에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이거 확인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제 코파일럿에 들어와 주신 거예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우리 더하기를 하나 누르셔가지고, 자, 이제 MS 코파일럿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방금 하신 건 이제 저희 저기가 된 거고, 로그인 하신 거고, 요리로 들어가셔야지 바로 들어가실 수 있어요. 조직을 위한 AI 도구 MS 코파일럿 보이시죠? 여기 로그인 할게요. 어허, 아까 그게 또 나오네. 잠시만요. 코파일럿. 어허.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여기로 들어갈게요. 엣지로 들어왔거든요. 엣지에서 더 금방 찾을 수 있으니까 엣지로 들어오셔서 코파일럿 한 번에 들어갈 수 있지 않게 좀 여러 단계 거치게 들어와 있어갖고 여기서 코파일럿 쳐가지고 들어갈게요, 여러분. 자, 요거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 AI 도우미. 요거 쓰시면 바로 코파일럿으로 들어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로 들어갈게요. 그럼 이제 로그인하라고 나오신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아까 여러분들 그 로그인 그 계정 있으시잖아요. 그 계정 넣어가지고 여러분들 들어가 주시면 돼요. 저는 이게 원래 제게 지금 들어와 있어가지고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원래 쓰던 계정이 아니라 아까 여러분들하고 제가 계정을 새로 하나 만드는 거 보여드리려고 계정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계정이 두 개가 되니까 얘가 어떤 계정으로 들어갈래? 라고 물어보고 있거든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아까 마찬가지로 혹시 저처럼 여러분 여기 메일에 들어가서 보안 주소 알아봐 주세요. 그러면은 본인 메일 들어가신 다음에 거기 가시면 여기 MS 계정팀에서 일회용 코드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여기 숫자 6자리 이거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여기 코파일럿에다가 컨트롤 V에서 붙여 넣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로그인 해주시면 로그인이 바로 되시거든요. 오, 아니요. 이거 왜 이러지? 됐다. 예기치 않게 또 예기치 않은 일이 막 나타나고 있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미리미리 로그인을 하게 되면, 제가 미리미리 로그인하게 되면 여러분들하고 로그인을 같이 할 수가 없었고 로그인을 안 해놨더니 이런 변수가 발생을 하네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금방 할게요. 항상 이 프로그램 진행하다 보면 로그인이 가장 제일 큰 문제죠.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바로 해결하고 드릴게요. 맞습니다. 그럼 이제 이게 코파일럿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제 이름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밑에 코파일럿에 메시지 보내기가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아까 우리가 썼던 똑같은 메시지를 한번 써볼게요. 여기 귀여운 소녀와 강아지가 꽃이 가득 피어있는 공원에서 즐겁게 놀고 있는 장면을 그려주세요. 아까 우리 똑같이 쓰셨었잖아요. 챗GPT에다가 요거를 똑같이 여기 코파일럿은 뭐 똑같죠? 아래쪽에 여기가 지금 프롬프트 창이에요. 클릭하시고 똑같죠? 생긴 것도 똑같죠? 뭐 보내기, 뭐 입력, 뭐 명령 수행 뭐 다 똑같죠? 보내기 단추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네, 여기도 열심히 그림을 그리는 게 보이실 겁니다. 간단한 이미지들은 이렇게 그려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그리고 있을 거고, 챗GPT <laughs> 시간에 너무 귀여워서 제가 웃음이 나왔습니다. 들으셨겠지만 얘한테 일을 시키고 나면 여러분 꼭 좀 어느 정도 시간에 텀을 두셔야 됩니다. 예쁘게 그렸죠, 여러분.
다른 그림을 원하는데 싶으시면 똑같습니다. 이렇게 블럭 잡아주시고요. 여기 복사죠, 여러분. 바로 여기 복사 뜨네요. 안 뜨시면 오른쪽 단추 눌러서 복사 하시거나 그것도 아니시면 블럭 잡고 컨트롤 C. 그런 다음에 밑에 프롬프트 창에 컨트롤 V. 아니면 오른쪽 단추 눌러서 붙여넣기. 다 마찬가지세요. 이렇게 다 다시 한번 그려주세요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한 장 그리고 있습니다. 예, 요것도 귀엽고 요것도 귀엽죠. 그래서 꽃이 만발한 공원에서 소녀와 강아지가 놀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라고 이거 보여주셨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그러면 이렇게 그림 두 장을 그렸죠. 그리고 아까 그거 하얀 모래사장에 걸려있는 해먹에 누워있는 여자를 그려주세요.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와 멋진 리조트가 있어요. 실사에 가깝게 그려주세요. 아까 제가 이거 똑같이 챗GPT에다 썼었잖아요. 요거를 밑에 프롬프트 창에다가 그대로 써주시는 거죠. 써주시고 난 다음에 다 썼다 그러시면은 보내기 단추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그림을 열심히 그려주죠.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림 풍들이 이 코파일럿이 그린 거하고 챗GPT가 그린 거하고 비슷비슷해요. 이거는 가끔 여러분 이렇게 에러가 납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나오실 수도 있고, 여기 지금 죄송합니다. 해당 이미지를 생성할 수 없습니다. 다시 시도하세요. 나오셨죠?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게 두 개 다 안 된다고 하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더니 안 된다고 하네요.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여러분 그렇구나 하시면 돼요. 아니면 뭐 다른 거 한번 그려보라고 할게요. 그림은 프롬프트는 뭐 또 저희가 작업해서 그리면 되니까. 예, 그러면 생성할 수 없대요. 여자를 그려달라서 그럴까요? 자, <laughs> 그러면 제가 즉흥적으로 해변을 걷고 있는 엄마와 아기를 그려주세요. 수평선에 노을이 지고 있고 앞에는 지고 있고 앞에는 멋진 별장이 있어요. 이건 잘 그려줬던 애기 때문에 아마도 잘 그려주실 겁니다. 해변을 걷고 있는 엄마와 아기를 그려주세요.
수평선에 노을이 지고 있고 앞에는 멋진 별장이 있어요. 자, 여기 그려주셨죠? 아마 저 위에 프롬프트 내용 중에서 자기네들이 아, 이거는 조금 그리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뭐 어떤 뭔가의 그 저기가 있나 봐요. 여자를 그려달라고 할까요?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요 그림 한 장 그려주셨잖아요. 자, 나는 하나 더 그리고 싶어요. 그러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블럭 잡아서 컨트롤 C, 그 다음에 프롬프트 창에다 컨트롤 V 해서 하나만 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림이 나오실 거고요. 자, 요건 조금 이따 보고, 여기 위에 보시면 제가 아까 그렸던 요 그림 있잖아요. 요거도 있고 저는 요 그림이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여기는 코파일럿은 다운로드가 여기 있어요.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 다운로드 됐다고 나오시죠? PNG 파일로 다운로드 되셨네요. 자, 밑으로 내려서 요거 아까 그 해변을 걷고 있는 엄마와 아기, 두 번째 그림은 요거, 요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고, 아기라 그러니까 너무 아기를 그려서 저는 한번 더 그려볼게요. 엄마와 아기 말고 소녀를 그려보라고 할게요. 소녀. 지금 여기를 소녀로 바꿨어요. 여기 아기가 너무 아기여서 <laughs> 소녀로 바꿨습니다. 한번 더 그리라고 해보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그림과 요 그림 중에서 저는 이 그림이 더 마음에 들거든요. 그러면 더 마음에 드는 그림 두 개 다 하셔도 되고, 요거 다운로드라고 보이시죠? 요거 누르시면 다운로드 되세요. 두 개 다운로드 됐다고 나오시죠? 요거 예쁘네요. 소녀. 제가 아까 소녀 그려달라, 아기 말고 여기 소녀 그려달라 그랬잖아요. 예. 요 그림 진짜 마음에 듭니다. 요거 다운로드 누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다운로드해서 내가 그린 그림을 PC에다가 저장까지 하실 수 있으십니다. 요거는 당연히 다운로드 폴더 들어가시면 거기 있으십니다. 볼까요? 여기 내 PC 들어가셔가지고 옆에 여기 다운로드 있으시죠? 요거 다운로드 눌러주시면은 예, 여기 다 이렇게 제가 보기에서 큰 아이콘으로 볼까요? 요거 지금 요렇게 다운로드 된 거 보이시죠? 네, 오늘 저랑 다운로드 하신 게 지금 이만큼이에요. 보이시죠? 이렇게 다운로드 돼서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되신다는 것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